선생님, 저는 진짜 거의 안 먹는데 벤, 에?
거짓말하지 마세요. 너무 거의 안 먹는 게 문제 아닐까? 내가 먹으라는 걸,
제가 평소에 먹는 거 오분의 일도 안 먹고 있어요, 요즘에.
내가 그러니까 먹으라는 대로 양을 채워 먹어야지.
그거 먹고 있어.
먹고 있어요?
응.
어. 살이 빠지는 거는 음식은 맛있을 수가 없어.
그러니까 결국 그쵸?
그냥 어, 퍽퍽하게 먹고. <laughs>
나 그냥 약 먹고 빼면 안 될까?
안 되지. 큰일 났소리 하고 있어요. 그럼 안 돼.
알겠어요. 알겠어요.
어, 이렇게 해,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되게 몸이 되게 정직하거든요.
열심히 할게요.
어, 몸. 응. 어, 후. 올라올 때 후 내쉬고요. 어, 상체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. 배랑 허리 힘 딱 주고. 그렇지. 아, 좋아. 어, 후. 어, 어깨 누르면서 더 내려. 더 내렸다가 후. 내릴 때 조금만 천천히 내려보세요. 어. 호흡, 고개 들고. 자, 올릴 때 후. 후. 그렇지. 응.
그러니까 당근이래요. 당근 소금 찍어서. 아이고 죽겠네.